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엑시콘이죠. 엑시콘 같은 경우는 그쵸? 최근에 CXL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같이 급등을 했죠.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한 분석을 좀 여러분들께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여러분들, 자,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 이슈를 아는 게 중요하죠. 자, 이슈를부터 봅시다. 자, 엑시콘의 이슈를 좀 보면 오늘 너무 많이 급락을 해서, 그쵸? 엑시콘을 보니 반도체 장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뭐 다른 이슈는 없죠. 자, 오늘 급락하는 이유가 없어. 그쵸? CXL 관련주라는 게 없어. 그러면 한번 기업을 좀 봅시다, 우리가. 자, 기업을 좀 보면, 자, 잠시만요. 제가 좀 기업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버틀러를 봅시다. 자, 가서 보시면 뭐 보죠. 예, 엑시콘을 좀 볼게요. 엑시콘을 좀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자, 어때요? 실적 자체가 보시면 좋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전분기 대비는 좋아지고 있지만, 자, 그쵸? 생각했던 것보다 좋진 않고, 내부자들 거래도 거의 없고요. 그쵸? 2024년에, 그쵸? 증권사 리포트 없고, 뉴스 최근에 그냥 삼성 때문에 올라가, 삼성에서 CXL 관련 장비를 한다 이러면서 올라갔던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크게 주가가 이 종목은 뭐다? 많이 올라서 하락을 한다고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의 테마를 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엑시콘은 반도체 테마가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잖아. 이제는 반도체 테마에 대한 피로도가 증가하고 있어요, 시장 자체는. 그쵸? 그러면서 자금 이동이 감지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AI가 예측한 다음 테마보다 보안 테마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뉴스를 스캔하고 사이버 공격 패턴을 분석을 하고 정부 예산을 분석해서 보안주를 기업 데이터를 분석해 최종적으로 나온 종목이 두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저는 이 두 종목 중에 제가 픽한 종목은 이 종목이에요. 왜냐면 저는 조금 안 올라도, 늦게 올라도 좋아요. 보다 매출액, 회사가 안정돼야 돼요. 매출액, 영업이익률, 그쵸? ROE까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지금 보안 테마를 사야 되는 이유는 뭐다? 3박자가 딱 맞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 해킹 사건이 급증하고 있고, 정부 예산이 확대되고 있고, 솔루션이 수요 폭증하고 있다. 이거는 뭐다? 무조건 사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건데 저점이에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보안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차트적으로 보면, 자, 엑시콘 같은 경우 이제 월봉부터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중요한 봉이 뭘까요? 예, 기본적으로 중요한 봉은 이 봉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고점이죠. 얘는 완전히 폭삭 무너졌었어요. 그렇죠? 고점, 저점, 절반, 그렇죠? 여기에 절반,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14,500원, 18,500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14,500원, 그렇죠? 원, 예, 18,500원. 자, 어때요, 여러분들? 예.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홀딩, 얘는 홀딩 하죠. 홀딩 해도 돼요. 얘는 여기만, 오늘의 음봉, 오늘의 하락에는 절대 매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14,500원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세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거는 눌림에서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소통방 입장이 중요해요. 소통방 입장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은 쉽죠? 자, 소통방 입장은 어떻게 하냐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소통방 입장은, 자, 소통방이 있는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소통방 입장은 제가 유튜브 댓글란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링크만 클릭을 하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시장이 엄청난 뉴스가 나왔죠. 이 종목 설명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마가 나왔습니다. 예, 경영권 분쟁 테마죠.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종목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체계적인 분석을 통한 기회를 탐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기반 투자 전략을 할 건데 지금부터 그 전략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실제 과거 경영권 분쟁 사례를 우리가 분석을 해보니 전년도에 나왔던 종목들이죠. 영풍정밀 같은 경우도 9월 12일 날 이슈가 시작이 됐는데 10월 7일까지 제가 수익을 냈다는 게 아니라 경영권 분쟁 시작이 됐을 때부터 종료 때까지 수익률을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무려 거의 300%가 급등을 했고, FN가이드 같은 경우도 240%가 급등을 했고, 그쵸? 유니텍도 그렇고 예림당, 뭐 SM 등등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어요. 그쵸? 평균 수익률이 무려 146%고 최대 수익률은 발생 시점 대비 거의 300%가 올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보다 경영권 분쟁 테마의 위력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 경영권 분쟁 투자는 여러분들 일반 투자와 무엇이 다른지 아세요? 자, 보시면 일반적인 투자는 뭐예요? 이게 일반적인 투자잖아요. 시장 뭐예요? 전체 흐름에 의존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변동성을 가지죠. 그리고 때로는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해요. 그렇죠? 하지만 안정적이지만 제한적 수익이지만 우리 경영권 분쟁 테마는 뭐예요? 감면 경영권 분쟁 테마는 보다 명확한 이벤트를 기반으로 하죠. 그리고 뉴스와 공시로 파악이 가능하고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도 앞에 보셨다시피 굉장히 수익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뭐다? 바로 뭐다? 체계적인 분석을 통한 투자 접근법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최근 화제가 된 LS 출자 일과 호반의 경영권 분쟁이었죠. 구자은 회장 등이 약 6%를 매각하면서 680억 원의 규모의 유동성을 확보했죠. 그렇죠? 이는 LS 지분 매입을 위한 실탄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호반과 LS 일가의 경영권 분쟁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 다음 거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 뭐예요? 콜마가 지분 경쟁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콜마가의 지분 경쟁이 격화되자면 어떻게 됐어요? 콜마 B&H가 장중 25% 이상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시작 대비 벌써 50% 이상 올랐어요. 이처럼 여러분들 경영권 분쟁은 관련 종목들에게 즉각적이고 여러분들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바로 이런 패턴을 미리 파악하는 게 보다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리냐면, 첫 번째, 관심 종목 분석을 해서 경영 분쟁 패턴 분석과 잠재적인 기회를 탐색해드리고 투자 전략 가이드, 리스크 관리 방법과 과거 사례 기반 접근법을 제시해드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께 상세 분석 리포트를 드릴 거예요. 보다 시장 동향 분석과 투자 시나리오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경영권 분석, 분쟁 관련 종목에 대해서 체계적인 투자 정보 제공이 우리의 약속이에요. 그러면 경영권 종목 관련 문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경영권 분쟁 테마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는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투자할 수 있는 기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장 동향을 바탕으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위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투자 관련 종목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로, 그쵸? 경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제가 연락을 직접 드리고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정확한 정보는 성공적인 투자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